안녕하세요. 마음편지 채널의 마음입니다. 우리 채널은 살아온 인생의 이야기를 수필로 풀어내어 서로의 마음을 위로하고 공감하는 공간입니다. 오늘도 마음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른 아침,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셨나요? 오늘은 새로운 아침을 맞이하는 우리의 마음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따뜻한 차 한 잔, 커피 한 잔 준비하시고 편안히 들어주세요. 바쁜 하루를 시작하기 전 잠시 마음을 차분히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것, 이것만으로도 참 감사한 일입니다. 어젯밤 잠들 때까지만 해도 어떤 걱정이나 근심이 있었는데 아침이 되면 새로운 기운이 생기는 걸 느낍니다. 창문을 열고 들어오는 아침 공기, 새들의 지저김 소리, 하늘에 떠오르는 해, 이런 것들을 보면 아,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는구나 하는 생각에 마음이 설레곤 합니다. 젊을 때는 아침이 그리 달갑지 않았습니다. 하루 종일 해야 할 일들을 생각하면 벌써부터 피곤했고 침대에서 나오기가 싫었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면서 알람을 계속 미루곤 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아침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건강하게 잠에서 깨어날 수 있다는 것, 새로운 하루를 맞이할 수 있다는 것, 이 모든 것이 당연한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거든요. 요즘은 아침 일찍 일어나는 것이 좋아졌습니다. 아직 세상이 조용한 이른 아침 시간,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좋습니다. 차를 끓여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거나 신문을 읽거나 잠깐 산책을 나가기도 합니다. 이런 조용한 아침 시간이 하루 전체의 분위기를 결정하는 것 같습니다. 여유롭고 차분하게 하루를 시작하면 그날 하루가 더 평화롭게 흘러갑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일어났구나. 감사하다라고 마음속으로 말하는 일입니다. 작은 습관이지만 이렇게 하면 하루가 감사한 마음으로 시작됩니다. 나이가 들면서 아침 루틴의 중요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젊을 때는 아침마다 바쁘게 서둘러 집을 나섰는데 이제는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아침을 맞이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를 하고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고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고 이런 작은 루틴들이 몸과 마음을 깨우는 역할을 해주더라고요. 특히 아침 식사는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젊을 때는 시간이 없다며 굶거나 대충 때우곤 했는데 이제는 아침을 든든히 먹고 하루를 시작해야 몸이 편하다는 걸 알겠습니다. 아침 식사를 준비하는 시간도 좋습니다. 밥을 짓고 반찬을 준비하고 따뜻한 국을 끓이는 일, 가족을 위해 그리고 나를 위해 정성스럽게 음식을 준비하는 시간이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줍니다. 가족들과 함께하는 아침 식사 시간도 소중합니다. 바쁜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서로 안부를 묻고 오늘 할 일들을 나누고 작은 대화를 나누는 시간, 이런 평범한 순간들이 우리 가족을 더 가깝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요즘은 아침에 잠깐이라도 책을 읽으려고 노력합니다. 하루 종일 바쁘게 지내다 보면 책 읽을 시간을 내기가 어려운데 아침에 조용한 시간을 활용하면 마음의 양식도 쌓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아침이 되면 자연스럽게 어제를 돌아보게 됩니다. 어제 하루는 어땠는지, 좋았던 일은 무엇이었는지, 아쉬웠던 일은 무엇이었는지, 이런 생각들이 스쳐 지나갑니다. 어제 잘못했던 일이 있다면 오늘은 더 잘해보자고 다짐하고, 어제 기뻤던 일이 있다면 그 기쁨을 간직한 채 오늘도 좋은 하루를 만들어 보자고 생각합니다. 과거에 너무 매달리지도 미래를 너무 걱정하지도 않으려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낼 것인가 하는 거니까요. 젊을 때는 항상 미래를 걱정했습니다. 내일 할 일, 다음 주 계획, 몇 년 후의 목표, 그런 것들 때문에 현재를 제대로 즐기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오늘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오늘 만날 사람들, 오늘 할 일들, 오늘 느낄 감정들, 이런 것들에 온전히 마음을 쏟으려고 노력합니다. 물론 계획은 필요합니다. 하지만 너무 멀리 내다보며 걱정하기보다는 오늘 하루를 충실히 보내다 보면 내일도 모레도 자연스럽게 좋아질 거라고 믿습니다. 아침에 간단한 계획을 세우는 것도 좋아합니다. 오늘은 누구에게 안부 전화를 드릴지, 어떤 책을 읽을지, 어떤 음식을 해 먹을지, 작은 계획들이지만 이런 것들이 하루의 작은 기대감을 만들어줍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몸에 아픈 곳이 없다는 것. 이것만으로도 참 감사한 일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건강의 소중함을 더욱 절실히 느끼게 됩니다. 젊을 때는 밤늦게 자고 아침에 늦게 일어나도 별로 문제가 없었습니다. 몸이 금세 회복되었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규칙적인 생활이 얼마나 중요한지 몸소 느끼게 되었습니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생활, 규칙적인 식사, 적당한 운동. 이런 것들이 건강한 노년을 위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보면 어제보다 하루 더 늙은 제 모습이 보입니다. 머리카락은 더 희어지고 주름은 더 깊어지고 처음에는 이런 변화가 서글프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나이 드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고 오히려 건강하게 나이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축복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침 운동도 중요한 루틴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집 근처를 산책하거나 간단한 체조를 하거나 계단 오르기를 하는 것. 작은 운동이지만 이런 것들이 하루의 활력을 만들어줍니다. 운동을 하고 나면 몸이 깨어나는 느낌이 듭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기분도 상쾌해지고 하루를 시작할 준비가 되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침에 가족들과 마주하는 순간들이 참 소중합니다. 함께 아침 식사를 하며 오늘 계획을 나누고 서로 건강한지 안부를 묻고 작은 농담을 주고받는 시간들. 젊을 때는 아침마다 바빠서 가족들과 제대로 인사도 나누지 못하고 집을 나선 적이 많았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그런 평범한 아침 인사가 얼마나 소중한 시간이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가족 한 명 한 명과 눈을 마주치며 안녕히 다녀오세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라고 인사를 나누려고 합니다. 작은 습관이지만 이런 것들이 가족 간의 정을 더욱 깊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아침마다 학교 갈 준비를 시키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도시락도 싸야 하고 준비물도 챙겨줘야 하고 늦지 않게 보내느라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그때는 힘들다고만 생각했는데 지금 돌아보니 그런 바쁜 아침들도 소중한 추억이 되었습니다. 아이의 작은 손을 잡고 등교길을 함께 걸었던 시간, 아이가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아침에 신나게 이야기하던 모습, 그런 기억들이 지금은 보물 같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사는 분들은 아침에 부모님께 안부를 여쭙는 것만으로도 하루가 든든하게 시작될 겁니다. 어머니, 아버지 잘 주무셨어요? 라는 한마디가 어른들께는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아침에는 작은 행복들을 발견하기 쉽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파란 하늘, 화분에 핀 작은 꽃, 고양이가 햇볕을 쬐며 졸고 있는 모습. 이런 소소한 풍경들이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커피나 차를 마실 때도 그 향기와 맛을 천천히 음미해 보세요. 바쁠 때는 급하게 마시고 지나갔는데 이제는 여유를 가지고 마시니까 그 맛이 훨씬 좋게 느껴집니다. 아침 신문을 읽는 것도 작은 즐거움 중 하나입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일들을 알아가는 재미도 있고 퍼즐이나 만화를 보는 소소한 즐거움도 있습니다. 요즘은 휴대폰으로 뉴스를 보는 분들이 많지만 저는 여전히 종이 신문을 좋아합니다. 종이를 넘기는 소리, 잉크 냄새, 이런 아날로그적인 감성이 좋습니다. 날씨 좋은 날에는 베란다나 마당에 나가서 신선한 공기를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아침 햇살을 받으며 깊게 숨을 들이마시면 하루의 피로가 미리 풀리는 기분이 듭니다. 이웃들과 마주치면 반갑게 인사를 나누는 것도 아침의 작은 행복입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이에요 라는 간단한 인사만으로도 하루가 따뜻하게 시작됩니다. 아침에는 계절의 변화를 가장 선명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봄이면 새싹이 돋아나는 모습을, 여름이면 짙어지는 녹음을, 가을이면 단풍이 물드는 모습을, 겨울이면 서리가 내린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젊을 때는 이런 자연의 변화에 무심했습니다. 너무 바빠서 주변을 둘러볼 여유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계절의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으려고 합니다. 봄 아침에 꽃봉오리가 조금씩 부풀어 오르는 모습을 보면 마음도 덩달아 설렙니다. 아, 겨울이 지나고 새로운 계절이 왔구나 하는 생각에 희망이 생깁니다. 여름 아침의 시원한 바람, 매미 소리, 이런 것들이 활력을 줍니다. 더위가 시작되기 전에 상쾌한 아침 공기가 하루의 에너지를 충전해 줍니다. 가을 아침의 선선함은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 줍니다. 단풍이 물들어가는 모습을 보면 인생의 황혼기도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겨울 아침의 차가운 공기는 정신을 맑게 해줍니다. 하얀 서리가 내린 풍경, 나뭇가지에 맺힌 이슬, 이런 모습들이 자연의 신비로움을 느끼게 해줍니다. 계절마다 다른 아침의 풍경을 즐기다 보면 시간이 흘러가는 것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변화는 당연한 것이고 그 변화 속에서도 아름다움을 찾을 수 있다는 걸 배우게 됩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감사의 마음을 갖게 됩니다. 건강하게 잠에서 깨어날 수 있어서 감사하고 새로운 하루를 맞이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어서 감사함을 느낍니다. 젊을 때는 모든 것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건강한 것도, 가족이 있는 것도, 집이 있는 것도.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이 모든 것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감사한 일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간단한 감사 인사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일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족들이 모두 안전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일들로 채워주세요 라고 마음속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이렇게 감사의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마음이 평화로워집니다. 작은 일에도 화내지 않게 되고 사람들을 더 따뜻하게 대하게 되고 하루하루가 더 의미 있게 느껴집니다. 감사할 일들을 하나씩 세어보는 것도 좋은 습관입니다. 따뜻한 집이 있는 것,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것, 좋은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 이런 것들을 하나씩 떠올리다 보면 마음이 풍요로워집니다. 때로는 힘든 일이나 걱정거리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감사할 일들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분명히 감사할 일들이 있습니다. 아침에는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낼지 간단히 계획을 세워보세요. 거창한 계획이 아니라 작고 실천 가능한 것들 위주로 나열해 봅니다. 오늘은 누구에게 안부 전화를 드릴까?
어떤 책을 읽을까? 무슨 음식을 해 먹을까? 어떤 운동을 할까? 이런 작은 계획들이 하루의 작은 목표를 만들어줍니다. 젊을 때는 너무 많은 것을 하려고 했습니다. 하루에 열 가지, 스무 가지 일을 계획하고는 다 못했다며 스스로를 책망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욕심을 버리고 중요한 것 몇 가지만 계획합니다. 오늘은 이것 하나만 제대로 하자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오히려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마음의 부담도 줄어들고 성취감도 더 크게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사람들과의 만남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어떤 사람과 시간을 보낼지, 그 사람에게 어떤 따뜻한 말을 해줄지, 이런 것들을 미리 생각해두면 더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계획을 세울 때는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상황에 따라 바뀔 수도 있고 예상하지 못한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유연한 마음으로 계획을 세우고 그에 맞춰 살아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새로운 아침을 맞이하는 마음에 대해 이야기해 봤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아침이지만 그 속에서 새로운 의미와 감사를 찾을 수 있다는 것이 참 신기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깨달은 것은 행복이 멀리 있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건강하게 아침에 일어나는 것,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아침을 맞이하는 것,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 이런 평범한 일상 속에 진짜 행복이 숨어 있습니다. 앞으로도 매일 아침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고 싶습니다. 어떤 하루가 될지 모르지만 감사한 마음으로 시작한다면 분명히 의미 있는 하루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아침을 특별하게 시작해 보세요. 창밖을 바라보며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는구나 하며 감사의 마음을 가져보세요. 작은 것에도 기쁨을 느끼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고 자신에게도 격려의 말을 해주세요. 오늘도 잘 해낼 거야. 괜찮아. 천천히 가도 돼 라고 말입니다. 바쁜 하루가 시작되겠지만 가끔은 속도를 늦추고 주변을 둘러보는 여유도 가져보세요. 길에서 만나는 사람들의 미소, 나무에 앉은 새들의 노랫소리, 상점에서 풍겨오는 음식 냄새. 이런 작은 것들이 하루를 풍요롭게 만들어 줄 겁니다. 힘든 일이 있더라도 절망하지 마세요. 내일 아침이면 또 새로운 하루가 시작될 테니까요. 어제의 실수나 후회는 오늘의 지혜가 되고, 오늘의 노력은 내일의 희망이 됩니다. 긴 이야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의미 있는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마음편지 채널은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작은 위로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이런 따뜻하고 위로가 되는 인생 이야기가 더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하시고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댓글 하나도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음 편지와 함께 인생의 아름다운 순간들을 나눠 주셨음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